하루 운동하면 다음날 근육통이 너무 빡센데 참고 맨날 운동하는 것이 좋나요? 근육통 풀린 날 하는 것이 좋나요? 유산소는 매일 하시나요? 이제 운동 막 시작한 헬린이는 부위당 운동량이 빡세지 않으니까 쉬지 않고 무분할 하는 게 맞나요? 운동하면서 한 번쯤 겪는 고민들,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실제로 궁금해하셨던 내용들, 오늘은 그 모든 질문들을 Q&A 형식으로 정리해서 여러분이 조금 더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정보들만 꼭꼭 집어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레이너로서 그리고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직접 느끼고 경험한 내용이니 끝까지 들어보세요. 하루 운동하면 다음날 근육통이 너무 빡센데 참고 맨날 운동하는 것이 좋나요? 근육통 풀린 날 하는 것이 좋나요? 일단 근육통이 심할 때는 근육통이 너무 심한 부위는 운동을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근육도 회복을 해야 성장을 하는 건데 안 쉬고 계속 운동을 하면 근육이 회복을 하지 못해서 근육 성장도 더 느려집니다. C팬인데요. 닭가슴살 식단하면서 근력 유산소 하면 체지방은 빠지고 근력은 증가하나요? 닭가슴살 식단하면서 근력 유산소를 하면 체지방은 빠지고 근력도 증가하겠지만 사람마다 단백질이 맞는 게 다 달라서 자신에게 맞는 단백질을 선택해서 식단을 구성해 식단하시면 좀 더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닭가슴살만 먹는 것도 안 좋아서 돼지고기, 소고기, 생선 다양하게 단백질을 구성해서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유산소는 매일 하시나요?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도 이제 제일 관심이 많은 게 또 유산소 운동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데 지금 다이어트 하는 기간이 아니라서 유산소는 매일 하지는 않는데, 만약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면 유산소는 30분 정도, 너무 높은 강도 말고 심박수가 120에서 140 정도 유지하는 강도로 운동 후에 해주시는 게 좋고, 벌크업을 하시는 분들도 불필요한 체지방 관리나 심폐지구력을 좋게 만들어서 회복에 도움을 주기 위해 벌크업 하시는 분들도 유산소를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대학생인데 식단 지키며 운동하는 게 너무 괴롭습니다. 남들 맛있는 거 먹을 때 옆에서 햇반과 닭가슴살만 먹으니 어쩔 때는 이게 맞는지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도 언젠가 빛을 볼 때가 오겠죠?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운동을 하는 게 나한테 스트레스로 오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운동을 하는 게 스트레스가 되면 꾸준히 하기가 어렵고 어떤 목표를 잡았던 게 끝나면 이제 운동을 그냥 놔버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대회를 나간다거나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게 아니라면 친구들 만나고 그럴 때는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즐기고 다음날에 다시 식단대로 지키면 돼요. 그래도 충분히 살 뺄 수 있습니다. 가격대로 브랜드도 추천해주세요. 이 운동용품 추천해달라는 질문도 많았는데요. 저는 꼭 필요한 운동용품은 한 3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손목보호대, 리프팅벨트, 스트랩. 이 무게를 점점 올리다 보면 손목이나 허리에 부상을 입거나 악력이 떨어져서 더 많은 무게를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이 3가지 정도는 필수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손목보호대는 크리오로지 손목보호대를 추천드리고, 가격대도 2만원대로 저렴하고 장미란 선수도 올림픽에서 사용할 만큼 품질은 보장되어 있고, 제가 직접 써보니까 이 붕대 타입에서 오는 단단히 잡아주면서 부드러운 느낌이 좋더라고요. 또 부피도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두 번째는 리프팅 벨트인데, 이거는 제로투히어로 리프팅 벨트를 추천드리는데, 벨트는 종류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가죽으로 된 건데 이거는 처음에 길들이기가 조금 힘든데 길만 잘 들이면 한 진짜 10년도 쓸 수 있고 고중량을 다룰 때 좀 더 몸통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는 찍찍이로 된 좀 더 저렴한 벨트도 있는데, 이거는 길들일 거 없이 편하게 찍찍이 형태로 돼 있어서 가격도 좀 더 저렴해서 처음에 입문용으로 구매해서 쓰다가 다루는 중량도 올라가고 하면 가죽을 구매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트랩은 제가 헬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무조건 이 WSF 스트랩이었어요. 헬스장에 가도 이거 쓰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줄 스트랩의 형태인데 이게 처음에 감는 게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 줄 스트랩이 고중량을 다루거나 할 때 좀 더 단단하게 잡을 수도 있고, 찍찍이로 된 이 퀵 그립 형태는 뜯어지는 사고가 종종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전혀 그럴 일이 없어서 좀 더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도 있고 또 저렴한 가격에 입문용으로 추천드려요. 그 고정 댓글에도 제가 추천하는 제품 링크 남겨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첫째 날 가슴 3두, 둘째 날 등 2, 셋째 날 어깨, 넷째 날 팔 하체, 다섯째 날 휴식. 이렇게 하는데 어떤가요? 헬스 2년 차입니다. 운동 루틴에 대해 질문을 주셨는데, 만약에 주 4회 운동하시는 거면 한 부위의 빈도수를 좀 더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헬린이일수록 저는 초반에 빈도수를 많이 가져가시는 루틴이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점점 숙련자가 되면 근육을 타겟하는 능력도 좋아지고 중량도 올라가니까 그때는 빈도수를 조금 줄여도 좋지만 지금은 빈도수를 조금 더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빈도가 너무 작아서 저는 첫째 날에는 가슴 등 2두, 둘째 날에 어깨 하체 3두, 셋째 날 등 가슴 후면 어깨 2두, 넷째 날은 하체 어깨 3두, 이렇게 앞쪽에 배치한 것을 좀 더 비중을 두고 많이 하는 방식으로 주에 최소 2번씩 빈도수를 가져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 4에서 5회 운동 가능한데 2분할, 3분할 무엇을 추천하시나요? 만약에 자신이 헬스를 한 지 얼마 안 되었고 주 4일 할 수 있다면 2분할 추천드리고요. 운동을 한 지 4년 이상 되었고 중량을 어느 정도 다룬다면 주 5일에 3분할 추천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반에는 빈도를 많이 가져가는 게 좋고, 숙련자가 될수록 빈도수가 좀 작아져도 타겟에 집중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운동 막 시작한 헬린이는 부위당 운동량이 빡세지 않으니까 쉬지 않고 무분할 하는 게 맞나요? 일단 운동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헬린이 분들은 최대한 자주 운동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근신경이나 운동 동작에 대한 연습도 많이 하게 되어서 최대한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운동을 매일 가는 주 5일, 주 6일 정도 한다면 무분할로 하게 되면 휴식 시간이 너무 없어서 추천드리지 않고 주 5, 6일 가시는 분들은 한 2분할 추천드리고, 만약에 주에 2, 3일 정도 하신다면 무분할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PT를 받거나 온라인으로라도 배우는 것을 추천드려요. 처음에 운동을 제대로 배워놓으면 이제 부상 없이 더 빠르게 몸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벌크업을 한다면 몇 개월 정도 목표로 하나요? 네, 완전 초보자가 벌크업을 한다고 하면 주당 체중 증가를 0.5에서 1kg 정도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자신의 인바디 기록을 토대로 활동 대사량을 계산하고 처음에는 그거보다 칼로리를 300에서 500칼로리 정도만 높게 먹으면서 천천히 드시는 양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너무 빠르게 먹는 양을 늘리면 장에도 무리가 가고 몸에도 좋지 않아서 조금 늘려보고 몸무게가 증가한다면 그거로 쭉 먹고 다시 정체기가 오면 먹는 양을 늘려서 드시는 게 몸에 부담 없이 벌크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먹는 양이 늘어나는 만큼 운동도 열심히 해주셔야 몸도 금방 좋아지고 불필요한 체지방도 없이 벌크업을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운동법으로 운동해볼까 하는데 3분할과 중량 횟수까지는 이해했습니다. 근데 세트 횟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중량 설정과 운동 횟수, 몇 세트 하는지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먼저 중량은 초보자분들은 12회에서 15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한 종목당 3에서 5세트 정도에서 자세를 먼저 익히는 것에 초점을 두어서 진행해 주시고, 운동을 어느 정도 해서 중급자가 정도 되시면 이제 횟수를 다양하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 하루는 6에서 8회 정도 가능한 무게로 할 때도 있고 10에서 12회 가능한 무게, 12회에서 15회 가능한 무게, 이렇게 운동 종목에 따라 횟수와 무게를 다양하게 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량을 늘리고 운동량도 챙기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고중량도 다뤄줘야 이제 무게에 대한 적응을 해서 고반복 운동을 할 때도 중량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운동하면서 누구나 한 번쯤 겪는 고민들 중에 근육통, 식단, 유산소, 용품, 운동 루틴 구성까지 다양한 Q&A를 통해 답변 드렸는데요. 결국 운동을 오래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선 운동용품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손목보호대, 리프팅벨트, 스트랩, 이 세 가지는 제가 8년 동안 직접 다양한 제품을 써보고 제일 좋은 것을 추천드리는 제품들입니다. 특히 비싸기만 한 브랜드 말고 가성비와 성능 둘 다 갖춘 제품들만 골라봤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에 제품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운동은 꼭 장비빨은 아니지만 꼭 필요한 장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운동이 더 안전하고 효율적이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